명성황후를 살해하고.
살해.
선생님, 근데 이토가 명성황후 살해랑 어떤 관련이 있는 거예요?
요 당시 일본 최고 책임자인 내각 수상이 누구였어요?
이토.
아.
이토.
아, 그럼 시켰겠구나.
네, 실제로 이 간접적으로 명성황후를 살해하라라고 하는 문서들이 이토 이름이 직접 드러나지 않지만 정황상으로 잘 파악이 되죠.
아.
아. 더군다나 신분상으로 가장 높은 사람이 국왕이고 이인자라고 하면 왕비잖아요.
왕비.
네.
왕비를 일본인이 죽였어요.
음.
그 정도 이제 겁나죠. 왕비를 죽였다는 것은 자기를 죽인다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.
음.
아 근데 청일전쟁의 교훈이 있었을 텐데 굳이 또 다시 왜 러시아 쪽으로
네.
진짜 손을 잡았을까요?
이렇게 참 손을 잡고 또 외세에 의지했을까요?
우리, 우리 측은 뭐 이때는 일본에 억압해서 빠져나갈 길이 우리 힘으로 할 수는 없으니까 아, 여러 가지로 손발이 묶이고 차단됐으니까 일단은 어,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하는 방법을 택한 거고, 이것이 에, 단기적으로는 성공을 거둬서 일본도 어, 국제적인 여론이 있으니까 한 발 물러선 거죠. 그 대신 거꾸로 개인끼리도 공짜가 없는데 국가와 국가 간의 공짜?
No.
음.
어쩔 거 없어요. 러시아가 우리의 이권을 뺏어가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고종이 야, 니네 방 빼.
네.
러시아가 그래버리면 어떡해요.
방 빼야 돼.
<laughs> 방 빼야 되니까 우리가 러시아를 붙잡아 두기 위해서 이권을 준 것도 있어요.
아.
그런데 창피하죠. 한 나라 국왕이 자주 독립국이다 그러면서 남의 나라 공사관에 왜 가 있어요?
음. 그러니까.
어, 국민들도 어? 돌아와라. 어. 그래서 고종도 이제 이런저런 정세 판단을 한 다음에 이제 일 년 뒤에 돌아오죠. 근데 돌아오는데 이제 일본도 군대를 어? 철수시키면서 뭐 그 사이에 이제 열강들끼리 조선 문제 가지고 분쟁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특히 이제 러시아와 일본 사이 여러 조약을 맺습니다. 우리 모르게 서로들 조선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지들이 <laughs> 갖고 놀아요. 그래서 일단은 싸우지 말고, 러시아도 일본과 싸우면 불리한 측면도 많으니까 그래서 공동으로 관리하고 한국에 대해서는 일본의 기존의 권리를 인정해준다.
음.
이러고서 막 여러 협정들이 맺어져요. 어. 그래서 상대적으로 세력 균형이 이루어지던 시기예요, 이때는. 그래서 이제 고종이 그 틈을 타가지고 이제 개혁도 조금 추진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죠. 네.